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줄기각 판결은 윤 대통령 탄핵 기각 각하의 전조다. 어, 법적 정치적 근거를 따져보니까 아, 지금 줄기각 판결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것은 윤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각하나 기각의 전조가 아니겠느냐. 또 퍼블릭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헌재는 탄핵 소추안 여덟 건을 모두 기각했습니다. 이것은 윤 대통령 심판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사부재의 원칙, 또 내란죄 처리에 따른 소추 원안 붕괴 등 절차적 하자가 지금 계속해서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말이죠, 헌재가 중대성 기준이 굉장히 적용이 까다롭기 때문에 기각이나 각하 가능성에 우세를 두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중대성이라는 게 있어요. 중대성은 하나의 기준입니다. 무슨 말이냐? 설사 법을 위반했다 하더라도, 설사 위헌적 요소가 있다 하더라도 중대한 법률 위반, 중대한 헌법 위반이 아니면 민주적 정당성이 그 누구보다 큰 대통령을 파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말이죠, 임명직, 임명직 여기는 파면하는 것이 더 수월합니다. 왜? 국민이 뽑은 게 아니니까. 민주적 정당성이 별로 없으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국회의원은 탄핵이 없을까요? 왜 국회의원은 탄핵으로 쫓아내지 못하도록 헌법을 만들었을까요? 원래 국회의원도 쫓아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회의원은 탄핵도 안 당하고 국회의원은 국민 소환도 안 당하고 한 번 되면 그냥 영원해. 국회의원은 영원해. 근데 국회의원에 대해 이 탄핵을 적용하지 않은 이유는 원래는 말이죠, 국회의원이 국민이 뽑았기 때문이에요. 국민이 뽑았기 때문이라고. 근데 원래는 국민 소환 제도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다 보니까 국회의원 한 번 되면 무풍지대가 되어버린 거야. 이것이 이제 잘못된 거고, 개헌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을 손봐야 됩니다. 그런데 대통령도 그러면 국민이 뽑았는데 아, 대통령을 탄핵하면 됩니까? 그래요. 맞습니다. 대통령을 쉽게 탄핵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탄핵 제도가 아예 없으면, 아예 없으면 이 진짜 대통령이 완전히 깽판치면 연산군 같은 대통령, 그런 대통령이 나왔을 때는 어떡하겠어? 할 수 없이 내쫓아야죠. 그런 정도가 되면, 다시 말해서 국민의 신뢰를 완전히 배반했다, 이 정도 되면 쫓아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대통령은 쉽게 쫓아낼 수 없다. 누구와 다르다? 다르다. 국무총리와도 다르고 장관과도 다르고 감사원장과도 다르고 다 다른 거야. 다시 말해서 지금 여덟 건 전부 다 기각됐는데 이 여덟 명은 뭐예요? 다 임명직이에요. 임명직도 전부 다 기각이 됐어요. 대통령은 뭐예요? 국민이 뽑은 엄청난 민주적 정당성을 갖고 있는 비교도 안 되는 거라고. 예를 들어서 국무총리는 법을 좀 위반했으면 중대성에 비춰서 아 이거 조금 중대한데 그러면 날려도 돼. 왜? 국무총리니까. 대통령이 뽑은 게 아니니까. 대통령은 아, 법을 좀 위반했는데 아 이거 이 정도 갖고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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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거예요. 이 정도 갖고 대통령을? 대통령을? 강신업티비에서 분명히 얘기합니다. 국무총리를 날리는 것과 장관을 날리는 것과 감사원장을 날리는 것과 하늘과 땅 차이인 거다. 그래서 대통령은 이 중대성 기준을 엄격하게 적용해야 된다. 만약에 중대성 기준을 엄격하게 적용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그 대통령을 뽑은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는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총리는 날려봤자 총리를 뽑은 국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총리는 날라가도 뭐 그렇게 영향이 없어. 아, 다시 뽑으면 되지. 아, 총리야 뭐 대통령 다시 임명하면 되지. 대통령은 그 대통령을 뽑은 국민이 가만히 있겠냐고. 더군다나 그 대통령을 뽑은 국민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데 그럼 내전이지 뭐야. 그럼 나라 두동강 나는 거지 뭐야. 그러면 내전이 일어나도 상관없다? 나라가 두동강 나도 상관없다? 그러면 대통령을 탄핵시켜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게 원래가 대통령 탄핵이 어려운 이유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별거 아닌 것 같고 대통령을 탄핵시키겠다? 그런 생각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이게 대통령 탄핵이라는 것이 박근혜 대통령 때는 우리 국민들이 뭔가 모르고 그냥 얼떨결에 말이죠. 대통령을 뺏겼지만 이번에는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뺏기겠습니까? 난리, 난리가 날 가능성이 있다는 걸 반드시 명심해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것이 줄기각 판결, 이것이 지금 공무원들도 다 줄기각 판결이 났는데 이십구 건의 탄핵소추안을 시도했고 지금 열세 건이 국회를 통과했어요. 그중에서 여덟 건이 지금 기각됐어요. 쟤들이 시도한 건 스물아홉 건, 국회를 통과한 거, 어? 그건 열세 건, 그 다음에 판결이 난 건 여덟 건인데 전부 기각됐습니다. 그런데 대통령만 인용이 된다고? 이 사람들도 전부 다 기각이 됐는데? 그럼 대통령만 인용하려면 대통령이 국민의 신뢰를 배반했다, 이 정도 돼야 되잖아. 그럼 계엄을 한 것이 국민의 신뢰를 배반했다? 물론 좌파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그거는 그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면, 야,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성공했더라면 우리가 낚시밥 될 뻔했다. 우리가 저 연평도 꽃게밥 될 뻔했다. 그런 생각을 하니까 그런 거야. 아니 그게 그 논리적으로 이치가 맞습니까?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이 성공했으면 꽃게밥 돼? 그게 무슨 얘기야 도대체. 뭐 독살을 당할 뻔했다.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에 성공하면 독살 당합니까?
그거는 완전히 자기들의 어떤 망상 아니야, 망상. 그럼 망상으로 대통령을 갖다가 깜빵 보내겠다? 가, 깜빵 보냈지. 다시 나왔으니까 부활이에요, 그게. 그래서 강신업티비는 부활티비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자랑스럽게 자신 있게 말이죠. 자, 우리는 강신업티비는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을 부활시킨 티비예요. 제가 나가서 일 인 시위하는 거, 제가 목이 터져라 말이죠. 그리고 왜 구속 취소를 하는 것이 마땅한지, 응? 지귀연 부장판사가 전 들었다고 생각해요. 이게 내피셜이 아니에요. 그리고 왜 구속 취소를 할 수밖에 없는 건지를 조목조목 얘기했잖아요. 지금도 말씀드립니다. 대통령은 말이죠, 이거 헌재 재판관들 듣고 있을지도 몰라요. 아니, 들었기를 바랍니다. 대통령은 말이죠, 그 민주적 정당성이 워낙 큰 거기 때문에 직접 뽑은 사람들이 엄연히 존재하기 때문에 쉽게 탄핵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라는 말을 다시 한번 합니다. 이 나라가 두동강 되기를 바란다면, 그야말로 혼란 속으로 질주하기를 바란다면 무슨 짓은 못하겠습니까? 지금 여덟 명의 지금 공무원들도 고위공무원들입니다만 다 출탄핵이 됐는데 대통령만 탄핵시킨다? 어? 이 저 고위공무원들은 출탄핵이 다 줄기각 됐는데, 고위공무원들은 다 줄기각 됐는데, 근데 대통령만 응? 기각 안 시킨다? 이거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중대성 기준. 우리 더 퍼블릭에서도 이 중대성 기준을 잘 적용하고 있어요. 잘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법 위반이 없으면 당연히 탄핵 안 되는 거고요. 설사 법 위반이 조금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중대하지 않다면 탄핵을 시켜서는 안 된다. 대통령은 민주적 정당성이 크기 때문에, 국민이 뽑았기 때문에 이 중대성이 아주 클 때, 다시 말하면 연산군 정도 될 때 이 탄핵을 생각하는 것이지, 계엄했다는 이유로, 계엄에서 누구 죽었습니까? 계엄에서 연평 바다에 꽃게밥 된 사람 있어요? 강신업 티비입니다.